안녕하세요, 이현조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리단이 구성되기 이전의 회계자료에 대해서 관리업체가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 경우에 이를 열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많은 건물들에서 입주 초기에 높은 관리비, 부실한 건물 관리 등의 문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집합건물 소유자들이 관리단 집회를 개최하고 관리단을 구성해서 관리업체를 변경하는 방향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데요. 그런데 관리단 집회를 무사히 마치고 난 다음에도 여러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관리업체가 관리단 집회를 통해 적법하게 구성된 관리단의 존재를 무시하고 인수인계를 거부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특히 관리단이 관리단 재산을 관리하고 관리비를 징수하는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관리업체로부터 기존의 회계자료를 인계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일부 관리업체들은 회계자료 공개를 거부하면서 관리단의 관리비 징수 행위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리업체가 회계자료를 공개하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경우에 어떤 방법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법원 판결 보기 전에 관련된 규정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집합건물법 제26조 관리인의 보고 의무 등 제1항입니다. 관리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매년 1회 이상 구분소유자 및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에게 그 사무에 관한 보고를 해야 합니다. 제2항은 전유 부분이 50개 이상인 건물의 관리인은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비용과 분담금 등 금원의 징수, 보관, 사용, 관리 등 모든 거래 행위에 관하여 장부를 월별로 작성하여 그 증빙 서류와 함께 해당 회계연도 종료일로부터 5년간 보관해야 한다. 제3항 이해관계인은 소유자들과 점유자들이 모두 포함되는데요. 관리인에게 제1항에 따른 보고자료, 제2항에 따른 장부나 증빙서류의 열람을 청구하거나 자기 비용으로 등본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관리인은 다음 각 호의 정보를 제외하고 이에 응해야 한다. 제1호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개인의 사생활 비밀 또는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는 정보고요. 두 번째는 의사결정 과정 또는 내부 검토에 있는 사항 등 공개되면 업무의 공정한 수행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정보입니다. 시행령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6조 관리인의 보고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제1항은 법에 따라 관리인이 보고해야 하는 사무는 다음 각 호와 같다라고 해서 1호부터 8호까지 사실상 관리단의 모든 업무에 대해서 보고를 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2항은 관리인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월 1회 구분소유자 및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에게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분담 금액과 비용의 산정 방법을 서면으로 보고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의 보고 의무에 관한 집합건물법 규정이 올해 3월에 개정됐는데요. 전유 부분이 50개 이상인 건물의 관리인에게 건물 회계자료에 대한 보관 의무를 명시하는 방향으로 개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시행령이 이야기하는 월 1회 분담 금액과 비용의 산정 방법을 보고해야 한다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매월 받아보시는 관리비 고지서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관리인이 회계자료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방금 보신 규정들을 근거로 법원의 회계자료 열람등사 가처분을 통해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관리업체들은 위와 같은 집합건물법 규정들이 관리인에게만 적용되는 것이어서 관리업체는 회계에 관한 자료를 공개하거나 제출할 의무가 없다, 이렇게 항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법원을 통해서 어떻게 자료가 확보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은 판결문에서 나오는 내용처럼 집합건물을 관리해온 업체에 대해서 민법의 사무관리 조항이나 위임에 관한 조항에 따라서 관리단이 회계장부 등을 열람등사 요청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인천지방법원 결정인데요. 그런데 민법 제738조 683조에 의하면 관리자는 사무관리가 종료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전말을 보고해야 할 의무가 있고, 본인은 이에 상응하는 권리가 있으므로 본인은 여기서 관리단에 해당이 되는 거죠. 관리자는 관리업체에 해당이 될 겁니다. 이러한 권리를 보전하기 위해서 본인의 관리자에 대한 회계장부 등 열람등사 청구권이 인정된다. 따라서 채권자 관리단은 사무관리의 본인의 지위에서 관리자인 채무자 회사 관리업체를 상대로 별지 2 목록 기재 자료에 대해서 열람등사를 할 피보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건물을 관리한 관리업체가 관리단과 직접 위탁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건물 관리는 관리단이 책임지고 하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업체는 관리단에게 건물 관리에 관한 현황을 보고해야 될 의무가 있고, 반대로 관리단은 그러한 회계장부를 열람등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리단이 회계장부 열람등사 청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관리업체가 이에 응하지 않으면 방금 보신 결정처럼 회계장부 열람등사 가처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계장부 열람등사 가처분 인용 결정이 나오면 보통 간접 강제 명령도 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직접 수행했던 소송의 결정 주문인데요. 제2항을 보시면 별지 목록 2기재 자료의 열람등사를 허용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3항을 보시면 채무자 주식회사가 제1, 2항의 기재 명령을 위반하게 되면 위반일수 1일당 100만원씩을 관리단에게 지급해야 한다. 이렇게 법원의 결정이 나오게 되면 관리업체는 관리단의 회계자료 열람등사 요청을 거부하기가 힘듭니다. 거부하게 되면 그 기간 동안 1일당 100만원의 간접강제금을 부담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이런 결정이 나오면 관리단은 회계자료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료를 확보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이 자료를 꼼꼼히 검토하셔야 되는데, 관리단은 회계자료를 구체적으로 검토해서 관리업체가 돈을 제대로 썼는지, 혹시 비리는 없는지, 필요한 경우에 민형사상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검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회계자료의 인계를 거부하는 관리업체의 경우에는 단순히 자료의 인계를 거부하는 것을 넘어서 업무 종료 통보를 하고 퇴거 요청을 했음에도 관리사무소에서 퇴거하지 않고 공용 부분을 무단 점거하고 인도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 심지어 관리단이 적법하게 구성되지 않았다라는 허위사실을 유포하거나 그러면서 소유자나 점유자에게 관리비 징수를 계속하는 행태를 보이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열람등사 가처분과 함께 관리단의 업무를 방해하지 말 것을 구하는 방해금지 가처분도 같이 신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 영상이 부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